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히 넘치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함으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무한한 섭리와 은혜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살면서 많은 어려운 일들과 힘든 일들과 답답한 일들과 괴로운 일들이 있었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사라지지 아니하고 더욱더 믿음이 자라나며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와 같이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낙심하고 낭망하며 때로는 절망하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은 자리에 이르렀던 순간들이 있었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의 말씀에 기이한 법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서 주의 말씀에 그 기이한 법을 깨닫게 하시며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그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고 우리의 손과 발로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진실하게 봉사하며 섬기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날 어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의 말씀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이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담대하고 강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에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함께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리. 아무것도 아무것도 너는 염려치 말고 오직 간구로 하나님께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너의 생각을 지키리. 아무것도 너는 염려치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아무것도 아무것도 너는 염려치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감사함으로 아뢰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이십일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은 가장 위대한 인생, 가장 위대한 인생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존 길모라는 그 유명한 복음 전도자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어느 날 작은 마을을 지나가다가 이 좌판을 벌여놓고 물건을 팔고 있는 어느 노인을 만났습니다. 그 노인에게 전도하기 위해서 다가가서 말을 건넸습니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요즘 장사는 잘 되십니까? 어, 그때 이제 할아버지가 예, 그럭저럭 잘 됩니다. 괜찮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어, 이때 이제 길모 목사님이, 어, 본격적으로 물어봅니다. 할아버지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이 할아버지가 물론 믿죠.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정말 위대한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어, 길모 목사님은 오랜만에 이 예수 믿는 할아버지를 만났다는 것이 정말 정말 기뻤어요. 그래서 어, 어, 그 할아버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또 말을 합니다. 할아버지, 예수 믿는 것보다 더 위대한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그 할아버지가 그게 뭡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길모 목사님이 어, 대답하는 말이, 예수 믿는 것보다 더 위대한 일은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우리의 인생과 삶에서 예수 믿는 것은 하나님 은혜예요. 한 번이에요. 하나님 편에서 위대한 일이에요. 그런데 내 입장에서 내 삶에서 가장 위대하고 소중한 선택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뭐냐? 뭐 교회를 짓고 헌금을 엄청나게 많이 하고 교회 대단한 일로 봉사하고 이런 거가 아니에요. 뭔지 아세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인생에 있어서 서로를 신뢰할 수 있는 훌륭한 동반자를 만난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 형제간이 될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 우리의 죽음을 넘어서 영원히 동행할, 이 땅에서 삶뿐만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도 영원히 동행할 분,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보다 더 위대한 일은 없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의 아들 므두셀라를 낳고 그리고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지 않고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나라로 갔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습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하는 것, 뭐 엄청나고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았어도 하나님과 동행한 그 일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리고 이야기하고 시사해 주는 부분입니다. 에녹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위대한 인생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 두 가지로 알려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기 전 육십오 년 동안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표현이 없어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므두셀라를 낳고 난 다음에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고 그 이름을 므두셀라다 이렇게 지었는데, 이 므두셀라라는 말의 의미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 이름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옛날 고대 부족 국가에서는 서로 싸울 때 마을에서 창을 가장 잘 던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을 므두셀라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창을 가장 잘 던지는 이 사람, 이 사람이 죽으면 그 마을은 끝이 나는 겁니다. 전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므두셀라라는 그 이름의 의미는 뭐냐면 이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그가 죽으면 심판이 온다. 이런 뜻입니다. 왜 자기 아들의 이름을 이 므두셀라라는 무서운 이름을 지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무엇을 두려워해야 합니까? 은행 잔고가 비는 거요? 직장 상사요? 여러 가지 두려움의 대상이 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세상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에녹은 므두셀라의 출생을 통해서 닥쳐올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려고 몸부림치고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결국 므두셀라가 죽던 해에 그의 이름대로 어떻게 됩니까? 노아의 홍수가 시작이 됩니다. 또한 에녹의 아들 므두셀라가 장수한 것, 성경에서 제일 오래 살았죠. 장수한 것은 죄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미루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므두셀라가 죽기 전에 회개하라고 오랫동안 기다리신 거예요. 그래서 므두셀라가 장수한 겁니다. 신학자 라인홀드 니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진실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마음대로 인생을 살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심판을 믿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세요? 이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비결이다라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죠. 내가 신앙생활하다가 믿음생활하다가 내가 이 땅을 살아가다가 죽음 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는 사람은 절대로 경고망동하지 않습니다. 마음대로 살지 않습니다. 자기 감정대로 살지 않습니다. 자기 판단과 자기 생각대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또 더해야 될 게 있어요.
그래야 이 한 가지가 더해져야 하나님과의 동행이 가능해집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 이런 위대한 인생을 살아가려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고요. 반대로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해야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며 두려워하는 것만으로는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과 동행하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 자체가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돼야 돼요. 쉽게 말하면 행복을 쫓아다니지 말고 행복의 근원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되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경건이란 말은 두렵고 떨림으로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언제 떱니까? 추울 때 떱니다. 무서울 때 떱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 이 므두셀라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떨었어요. 왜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 다가오면 두려워하고 두려움이 생기고 그리고 떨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앞에서 떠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무서워서가 아니고 사랑하기 때문이어야 되죠. 이것이 가능해야 지속적인 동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 말을 지킨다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듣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듣습니다. 사랑하는 선생님의 그 어떤 가르침을 가장 깊이 새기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습니다. 하나님보다 뒤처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아폴로 십오 호의 그 조종사였던 어윈 박사는 미국 남침례 교회의 집사였습니다. 그 비행훈련을 하다가 이분이 척추를 다쳐서 십사 개월 동안 병원에 누워 있었어요.
어, 병상에 누워서 기도하다가 자기 부상의 원인에 대해서 어, 깨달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인생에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지나치게 과속을 한 것이 문제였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인생에서 과속하는 거예요. 앞만 보며 달려가는 거예요. 자기 생각과 자기 아집과 자기 독선과 자기 판단에 빠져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게 되는 거죠. 아무리 답답해도 하나님께서 있게 하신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있게 하신 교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있게 하신 가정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머물게 하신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 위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자기 위치를 즐길 줄 알아야 하고 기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있게 하신 자리거든요. 충성하는 충견이 있습니다. 주인이 이 자리에 가만히 있어라 라고 명령하면 주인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일어서고 움직이라고 할 때까지 꼼짝 않고 기다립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고 하면 주님께서 있으라고 하신 그 자리에 있을 줄 알아야 돼요. 기도하고 응답이 없다고 조금도 못 기다리고 불평하고, 전도 몇 번 하다가 시도 조금 하다가 열매 없다고 포기하고, 어려움이 있다고 금방 헌신의 자리를 포기하고, 인간관계에서 관계에서 실패하고 목회자하고의 관계에 어렵다라고 금방 포기하고 실패하고 자기 감정이 앞서고 인간적인 생각이 앞선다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인생은 아니죠. 우리가 무엇을 즐거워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되죠. 이와 같이 우리가 가장 위대한 인생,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아가려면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이죠. 우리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데려가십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강요에 의해서 강제로 그렇게 한 게 아니고 스스로 선택해서 그렇게 합니다. 결국 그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의 위인들의 반열에 올랐어요. 무엇을 해서요? 사사들처럼 나라를 지키고 싸웠습니까? 엄청난 기적을 일으켰습니까? 뭐 죽은 사람을 살려냈습니까? 병자를 고쳤습니까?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어떤 분이 약에 쓰려고 청둥오리 농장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육장에는 청둥오리가 가득했어요. 그런데 그 청둥오리 농장을 보니까 참 희한해요. 사방은 막혀 있는데 하늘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그 농장 주인에게 물어봤어요. 아니, 저 청둥오리들이 저 하늘로 다 날아가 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 왜 사방만 막혀 있고 하늘은 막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 주인이 웃으며 대답합니까? 걱정 마세요. 여기서 맛있는 거 사료 잔뜩 주고 저렇게 살이 디륵디륵 찐 청둥오리들은 절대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어, 그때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 그때 이제 청둥오리를 사러 갔던 그 사람이 뭐라고 물어보냐면, 그럼 혹시 저렇게 하늘을 떼지어서 마음껏 날아다니는 그 청둥오리들과 여기 있는 청둥오리들이 다른 종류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농장 주인이 하는 말이 아닙니다. 똑같은 겁니다. 여기서 태어나자마자 맛있는 영양식을 듬뿍 주고 맛있는 거 주면 여기서 살이 찌고 결국 날개가 퇴화되어 날지 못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뭐 호의호식하고 먹을 거 잘 먹고 편하게 살고 재밌게 살고 즐겁게 살면 하늘을 바라보지 않아요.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풍족하게 사는 것이 목표가 되면 하늘을 절대로 마음껏 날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목표가 되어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의 괴로움, 근심, 걱정, 염려 이런 것들을 오히려 즐거워합니다. 그리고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가장 위대한 인생은 뭡니까? 예수 믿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 힘으로 한 게 아니에요. 그게 가장 위대한 인생이 아니에요. 가장 위대한 인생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다. 하나님과 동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뿐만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사람, 그래서 예배의 자리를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사람, 말씀 읽는 시간, 성경을 묵상하는 시간, 찬양하는 시간, 그 시간을 즐거워하는 사람, 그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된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된다. 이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담대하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소중한 인생, 그리고 귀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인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며 이 땅에서 풍족하게 사는 것에 생명을 걸고 살아갔던 우리들의 안타까운 모습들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이제는 그 같은 자리에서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사람 보지 아니하고 환경 보지 아니하고 사람 의지하지 아니하고 배경이나 환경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의 안에 거하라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제 또 세상에 나아가서 각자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뜻 가운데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이제는 주님과 동행하는 가장 위대한 인생, 소중한 인생을 살아내게 하시고 그러한 인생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복된 인생, 소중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충만케 하심이 여기 모여있는 모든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일꾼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